오사카! <laughs> 오사카 어때요? 네?
아주 좋아요.
뭐가 좋으세요? 뭐가 좋은데요?
너무 좋아요. 사카이 스위치 혼마치요.
그건 <laughs> 네?
어마 <laughs> 어렵네요.
기사님이 알아서 하세요. 네.
역으로 내린 다음에 도보 육 분을 걸어가야 돼요.
운임이 얼마야?
누님이 총 천칠백삼십 엔.
들고 들고 또 들고. 되게 아기자기하고 예쁜 것 같아. 근데 날씨도 너무 좋고 안, 안 추워.
맞아. 이곳은 어딘지 아시고 앉으셨나요? 여기는
어, 맞아. 야끼도리?
야끼도리랑
어, 이거, 이거, 오, 아, 아, 오코노미야끼.
오코노미야끼. 어, 여기 맛있겠다.
다 이렇게 바로바로 만들어주니까 엄청 맛있는 것 같아. 가격도 다 되게 좋아.
응. 이거 꼭 먹으래, 여기 오면.
뭐야?
장어 양념구이.
양념구이?
어.
헉, 장어가 살아있네, 완전. 엄청 맛있나 보네.
너무 맛있어.
음. 음.
뭐 중뱃살이랑 참치인데, 어, 참치 뱃살.
아. 음, 참치뱃살. 저건 뭐야?
이거는 이제 광어고, 이건 연어채.
얘는 광어. 아, 이거 자기가 좋아하는 거. 자, 먹어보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좋았어.
좋았어.
이거는 치즈 연어예요.
치즈 연어.
응.
음, 연어인가?
와.
아, 근데 너무 맛있다. 부드러워가지고 녹아.
아, 깜짝 놀랐다, 지금.
음.
나는 요플레가 먹고 싶거든. 나 절로 갈래. 아니, 이거 맛있을 것 같아. Sweet 카페라떼 sweet.
아, 안 단 거. 이거? 두 개?
응. 저희는 지금 누워서 까까를 먹으면서 핸드폰을 하면서 발바닥을 비비면서 그러고 있어요. 이것이 행복이지.
행복입니다.
자기는 왜 발바닥 안 비벼, 근데?
비비고 있는데? 노스페이스 보지.
노스페이스. 여기 아까 샤넬도 있었어. 샤넬.
샤넬 피해자 아니야?
어떤 거? 발이 안 맞아. 이런 치마 예쁘다. 시어링 가방.
곰이야? 곰 아니야? 핑크 곰이네.
어, 따뜻하네. 저희는 지금 하루카스 삼백 전망대 야경을 보러 이제 출발하는데 택시를 탔어요.
오 점 오 킬로미터.
다리가 아프니까 택시를 오늘은 타고 가서
우리나라 돈 만 팔천 원?
어, 갈 때는 택시 타고 올 때는 지하철 타자.
만 구천 원? 응.
여기는 이렇게 항상 커버를 씌워놓더라고. 일본 택시에. 그치? 되게 기분 좋게.
맞아, 맞아.
택시 탈 맛이 나. 문도 열어주고 되게 깔끔해.
전체적으로 택시 기사분들이나 뭐 다 매너나 이런 깔끔함?
응.
그런 다 장착이 돼 있으신 것 같아.
근데 택시비가 엄청 비싸. 그래가지고 우리가 만약에 공항에서 우리 숙소까지 택시 탔으면 얼마라고? 예상 삼십만 원 타, 택시 타자 그랬어?
거, 거의 삼십만 원 돈 나왔어.
처음에 안 타자 그랬어?
했어.
탔으면 얼마야?
<laughs>
어? 어떻게 됐어 그랬으면?
어, 꼼데 가디건 하나 딱 날린 거죠?
<laughs> 저희는 좀 아까 꼼데를 갔다 왔어요. 갔다 왔는데 그 와펜 가디건 있으면 살려고 그랬는데 없더라고요. 인기가 엄청 많나 봐. 내일 아침에 그 오픈런 해야 되는 거야? 그러면?
그런 것 같아.
할 거야? 아침에 여기 우리 숙소랑 가깝잖아. 아침에 와서 어, 가볼까?
여기? 어, 그래. 여덟 시쯤에 나오자.
어.
근데 몇 시에 였는데 여기가?
아홉 시에 열걸? 아홉 시 아니면 열 시에.
여덟 시에 나와서 그 아침에 밥 먹고, 응, 여기 오피스 상권이잖아.
응. 문 연 데가 있을까? 또 먹는 거야?
응, 그럼.
그럼 저희는 그 야경 가서 또 한번 찍어볼게요.
Weight of the world on your shoulders. I kiss your waist and ease your mind. I must be favored to know, yeah. I take my hands and trace your lines. It's the way that we could ride. It's the way that we could ride. Think I'm meant to win another life, so break me up another time. You're up around me and you give me life. And that's why night after night, I'll be loving you right. Monday, Tuesday, Wednesday, Thursday, Friday, Saturday, Sunday. Monday, Tuesday, Wednesday, Thursday, Friday, Saturday.
너무 예쁘다. Jingle bell jingle bell jingle bell jingle bell jingle bell 딴딴.
저 미쳤어.
아름답다, 그치?
여기 그거 같은. 이쪽 야경도 엄청 이쁘긴 했는데 이쪽은 또 다를 수 있겠다.
와, 보여주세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들어갑니다.
도시view, city view.
와.
아, 미쳤다. 뮤직비디오 찍어줘야지, 여기 지금. 나나나 뉴욕 이거 놔야 되나요? 이건 뉴욕 아니네. <laughs> 미쳤다. 너무 멋있다. 그치? 여기는 데이트 코스로 오면은 사랑이 피어나는 그런 곳이에요. 그치? 인생 사진 찍을 수 있어요, 없어요?
어, 너무 이쁜데요?
인생 사진은 여기야.
여기 오시려면 십육 층으로 올라와서 티켓팅을 하고 육십 층으로 바로 안내해 주시면 올라오시면 돼요.
티켓은 저희는 그 미리 트리플
아, 트리플도 있고 그 네이버에서도 티켓이 가능하대.
할 수 있어.
어,
그렇게 하면 좀 더 싼 거 보, 싼가 보더라고.
그런가 봐.
할인 받았어, 나도. 천 원. <laughs>
어, 근데 너무 이쁘다.
너무.
이건 아니야?
뭔데 이게?
이거 여기 이제 온 사람들 보고 나서 이런 거 이런 거 너무 귀여워.
아, 음. 왜 안, 안 열려?
어? 왜 안 열려? 내려가는 거 눌렀어?
내려가 누르는 게 없어. 나 지금 어 어지러워.
와. 귀가 막막해.
왜 아무것도 안 나와? 나왔다.
우와.